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정말 까다롭고 어려운 그러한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돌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을 살릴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왠지 그냥 이렇게 밀고 나가는 수 아니겠습니까? 자, 이곳을 밀고 나가게 되면요, 백이 막아요. 그럼 일선을 내려 빠지더라도 지금처럼 젖힘을 당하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돌이 모두 잡히고 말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많은 분들이 뭔가 이쪽 부분에서 사전 공작을 한 다음에 흑을 살려야 된다라는 걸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 눈치채셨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곳부터 밀고 들어오는 수를 정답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왜냐하면 이 장면에서 백이 이렇게 막아주면 지금 이곳을 붙여가겠다는 뜻이죠. 백이 지금처럼 차단하는 것은 오히려 백돌이 모두 잡히기 때문에 상당히 곤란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백 입장에서도 여기 약점을 연결해야 되는데요. 그럼 흑도 연결했을 때 이곳을 막아오면 일선을 내려 빠지는 순간 아주 예쁘게 흑이 살아가지 않느냐, 이렇게 수읽기 하시는 분들 많이 계셨을 거예요. 하지만 지금 여기서 이곳을 밀고 들어왔을 때 막아주면 붙여서 살릴 수가 있는데요. 백이 그냥 뻗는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 한번 다시 찔러 오더라도 넘어가고요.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나오는 수가 최선인데 이거 막아버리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돌이 살아갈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순하게 이곳부터 밀고 나가는 수도 정답이 아니었어요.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그럼 이렇게 붙여가는 수가 정답이 아닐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왜냐면 이곳을 뻗게 되면 지금처럼 두게 되어 너무나도 쉽게 흑이 살아갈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백도 지금은 이곳으로 이렇게 젖혀가야 되는데요. 흑이 일선으로 타고 넘어가는 건 그냥 빠지기만 하더라도 여기 있는 흑돌이 너무나도 쉽게 잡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백, 흑도 이곳으로 하나 이렇게 젖혀가 보고 싶기는 한데요. 이곳을 젖혀오게 되면 백은 지금 여길 끊는 수가 있어요. 지금처럼 단수를 치면 이 돌이 단수기 때문에 흑돌을 잡는 순간 이런 식으로 젖혀오고 싶지만 여기 끊어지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돌 모두 잡히죠. 그래서 약점을 연결했다가는 백도 지금처럼 일선으로 내려 빠지게 되면 여기 있는 백돌이 살아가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돌이 모두 잡히기 때문에 역시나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있는 흑돌 살리는 거 정말 만만치가 않은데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 코 붙여가는 수가 유일한 정답수가 되는데요. 그 이유는 만약에 백이 이런 식으로 젖혀왔다. 그러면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여기를 하나 찔러가요. 연결하는 수는 같이 연결했을 때 여기 있는 백돌이 모두 잡혀서 흑이 살 수가 있으니까 성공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백이 지금처럼 흑 한 점을 끊어와야 되는데 지금은 흑도 이곳에서 끊고 단수 치는 수가 있어요. 이곳을 젖혀오는 것은 백 석점을 잡는 순간 흑이 살아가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백 입장에서도 어쩔 수 없이 여기를 연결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러면 흑도 일선을 내려 빠지는 순간 너무나도 쉽게 살아가게 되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도 조금 버텨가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버텨와야 되는데 흑이 지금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 자, 이곳을 이렇게 뚫어서 넘어가게 된다면 또다시 백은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여길 끊는 순간 흑이 연결하면 지금처럼 두게 되어 여기 있는 흑들이 모두 잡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지금 여기서 흑의 최선은 바로 어디입니까? 이렇게 젖혀가면서 패를 만드는 것이 지금의 이 모양에서의 최선의 결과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좀 알아두시면 좋겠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문제의 정답 바로 뭐가 정답입니까? 패가 정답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장면에서의 정답 바로 어디였습니까? 이거 붙여가는 수가 좋았고요. 지금 여기서 이런 식으로 두는 건 여기 찔러오는 순간 너무나도 쉽게 흑이 살아가게 되어 이것은 흑이 성공이 되고요. 그래서 백 입장에선 어쩔 수가 없죠. 이곳으로 일단 연결을 시키고 흑이 넘어갔을 때 여길 찔러가고 넘어가면 또다시 끊었을 때 이렇게 두게 되어 패를 만드는 것이 흑백 간의 최선인데 여기서 백이 약간 욕심내는 수가 있기는 하죠. 바로 어떤 수가 있습니까? 이곳부터 두는 수가 있기는 해요. 자, 이 수가 왜 정답이 아니었냐면 지금 흑이 여길 연결을 하고요. 마치 이렇게 두 점으로 먹여치기를 하면 이렇게 또다시 먹여치기를 해서 여기 붙여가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돌을 모두 잡을 수 있는 것처럼 보이기는 하는데 지금은 그게 아니죠. 이곳에서 두는 순간 백돌이 단수예요. 그래서 여기를 연결하면 흑이 지금처럼 두게 되면 너무나도 깔끔하게 흑이 살아갈 수 있어 지금의 이 수순은 백 입장에서는 실패가 되겠죠. 그래서 흑백 간의 최선은 바로 지금 이 장면에서 어디입니까? 여길 끊고 이렇게 두게 되어서 패를 만드는 수순이 흑백 간의 최선이었다는 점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